나, 쳐.
어? 아니, 이 겹쳐 지으면 부셔지면서 자원 반이 되돌아오니까 그거 지금 렙업 노가다 하고 있어.
이다. 거북이 잡아야지.
어떤 거?
저쪽에 봐봐.
아, 저거? 난 아까 탔어.
파란색 꼬셔줘. 꼬셔줘.
뭐, 아, 쟤?
어.
4레벨인데? 니가 꼬셔, 이놈아. 어딨어?
오! 오!
희생시켜주지.
얘 큰데? 생각보다?
크냐? 데미지도 짱이야. 웬만한 애들이 다 죽어, 얘한테. 타봐.
메조베리
오.
왜 내가 따르기가 되냐? 꺼야지. 안 되는데?
15개 있어야 되네. 메조베리, 틴토베리.
옵션에서 커. 와, 저 커다란 그 색깔 있는 거 생겼네.
내가 보기에 트리케라는 성공이 아니니까 콤프나 이런 애들이 공격해갖고 걔네 때리려고 광역 휘두르기 했다가 트리케라톱스 맞아갖고 다골당한 것 같아.
<laughs>
이게 공격이 광역이라 안 좋더라고 쟤는. 스테고사우루스 꼬리어턱이라 주변에 애들 다 불러들여. 아, 씨, 총알 만들려고 화약 겁나 들어가, 씨.
총알? 뭔 총알?
샷건 총알이랑 뭐 다.
아,
아까 랩터 샷건으로 잡았어.
약간 좋지?
여기 근처에 랩터 두 마리 생겨갖고 어처럼 걸리길래 데리고.
근접해서. 나도 만들어야지. 그 장총은 영 그지 같아. 소총을 만들고 나중에 샷건으로
장총도 좋긴 한데 저격할 때 멀리서. 그래서 치트 끼고 끄고 이제 치트, 어,
두 마리 다 뽑았어? 오, 뽑자마자 레벨 229네?
어떤 거야? 어떤 게 내 거야?
아무거나 타.
아무나 타 마음에 드는 거.
그거 레벨 올라가, 그거 설정 좀 해봐.
오케이.
올라가나.
이름 바꾸기. 나는 이름을 성의 없이 짓지.
AR젠? 뭐야, 씨.
<laughs>
아,
됐다. 가자.
먹을 거 챙겼냐?
응?
먹을 거. 나
야,
고기 10덩이 챙겼다.
물 챙기고.
물 3통하고.
이 새도 밥 줘야 되는데? 가다가 조그만 거 잡아야겠다.
이게 육식이야?
응.
아닌데? 초식인데? 아니구나.
가자! 달려! 야, 스태미나 많아서 그냥 기력 퍽퍽 써도 돼. 야, 죽이는데? 이거 뭐,
방향이 여기 맞아?
방향은 맞아.
맞군, 맞네.
화산 가는 데에서 화산 넘어가면 돼. 와, 스태미나 안 달어.
응?
와, 죽인다.
얘 체력도 안 달아.
이거 타고 있을 땐 지도를 못 보네?
볼 수 있어.
1인칭으로 바꿔야 돼.
1인칭으로 봐야 돼.
아, 1인칭.
저 건너편에서 한번 착륙해서 기력 좀 채우고 가면 되겠다.
아, 좋구만.
야, 여기까지 오는데 한 네 번은 기력 채웠어야 됐는데.
어우, 아래 공룡 많아.
야, 타고 날라만 댕겨도 레벨이 오르는데?
야, 죽인다. 야, 이 정도 거리면 저기서도, 저기까지 가겠는데? 기력이? 공중에서 날아다니는데 뭐가 덥대, 이씨. 여기서 한번 착륙.
여긴 안 돼? 까만 거? 몰라?
나 가고 있어, 설사. 날아서 잘 가고 있어요.
아하.
가자. 야, 가자, 가자.
잠깐만.
어, 정갈도 있네? 여기 아르젠 있다. 실제 둥지, 9렙짜리.
그거 꼬시려고 겁나게 공중에서 쏘아대더라. 같이 새 타고 날아가.
<laughs>
아, 그러네.
7레벨. 얘는 10레벨.
맞네, 여기 아르젠. 7레벨
부수기가 힘들겠지.
하지만 나는 200레벨. <laughs>
지도를 봐볼까? 살짝 꺾어서 가야겠네. 이 방향으로. 이제 또 춥다네.
옷 입어야겠다, 야.
이게 추운 아이콘이구나.
돌은 왜 들고 왔지? 돌 버려. 돌 100개나 들고 왔어, 화장한.
<laughs>
설산 보인다.
어우, 난리네 소리가.
이번에 쉬어야 되나?
한번 쉬어야겠다, 나는. 여기서 한번 쉬어야지, 애들 없는 곳에서.
난 너무 높게 날랐어. 바닥이 안 보여.
저기 육식 하나 있네. 야, 육식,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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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때려.
뭐야, 이거. 이놈이.
야,
얘는 뭐 독 걸렸는데?
뭐야.
독 걸렸어, 독.
괜찮아. 체력 다 넣어. 날라가자. 기력 다 채웠어.
나 기력이 안 찼어.
요 앞에서 채워.
저
여기가 화산지, 화산이야, 화산.
근처에 올라가서
하늘에서 거대한 왕똥 싼다, 왕똥. 저 옆은 설산인가? 눈 있다?
거기 오른쪽이 설산이고, 10시 방향이 그, 빙하, 거기가, 얘 왜 안 와?
어딨냐.
어,
제일 높은 산으로 와. 내가 아까 찍어준 그 좌표는 거기 괜찮다던데.
오케이.
거기 뭔데?
거기 마을 많이 짓는데, 부족들이.
아, 마을?
공개 서버 가면 거기가 쟁탈이 심하대. 자원도 가깝고,
산꼭대기에?
여기 꼭대기 올라가면 화산지대거든?
음.
여기 화산에서 흑요석하고 크리스탈이 나와.
크리스탈.
음.
어저께 우리가 여기 와서 캔 거야. 그 시원찮은 새로 여기까지 날라오는데 몇 번을 <laughs> 찔끔 나르고 기력 채우고 찔끔 나르고 기력 채우고. 아, 도끼 여기 있네. 여기 이 시꺼먼 게 흑요석이고 저 밑에 보면은 번쩍번쩍 허연 게
오씨, 떨어지는 줄 알았네. 씨.
그리고 번쩍이는 돌이 철광석이야. 야, 이거 그만 캐고 좀 저쪽 가서 캐야지.
도끼로 해야 되냐, 곡괭이로 해야 되냐?
네.
곡괭이가 조금 더 많이 나오더라.
아, 도끼로 하면 돌이 많이 나오는구나.
이게 또 웃겨. 돌멩이 캘 때는 도끼로 캐야지 돌멩이가 많이 나오고. 야, 설사 빨리 가자.
또 싸워.
야, 생고기 있으면 좀만 줘봐. 얘 밥 좀 주게.
응?
생고기.
얘한테 많어.
아, 얘? 맞다. 얘한테 맞지.
열 수 있어?
어.
나한테 가져가. 많어.
안 넣어?
가자!
나도 이거 탈 땐 안 쫄아.
<laughs> 이건 치트키야.
<laughs>
이거는 웬만하면은 자원 캘 때 빼고는 하면 안 되겠어. <laughs>
스테고 테임할 때 얘 옆에 세워두니까 아무도 안 오더라. 이야, 덩치 좋다.
이거 무턱대고 하늘에서 날아가지 말아라. 기력 떨어지면 돼진다. <laughs>
야, 저 반짝이는 거 뭐냐? 파란 수정?
오른쪽. 그게 창고야, 창고. 가볼까?
아, 그래?
가보자. 파란색은 좀 좋은 거 아니야?
레벨에 따라 틀려 또. 레벨이 제한이 있어가지고 우리 정도 레벨이면 이제 되겠지.
아, supply crate 써있네.
70 남았다, 헬스.
뭐 나오나 보자. 뭐야 이거?
뭐야, 밑으로 떨어졌어, 씨.
보급 상자에서 보급 갖고 싶은 거 있으면 해라.
야, 뭐야, 앞으로 갈 수가 없어. 뭐 이래.
왜?
돌 뒤로 떨어졌는데 돌을 못 넘어가.
점프 잘해봐. 비비기. 새 타고 날라서 다시 장소를 바꿔 그만.
새가 멀어서 못 타.
어, 물병 있다.
됐다. 뭐야, 없어졌어, 씨.
아, 사라졌다.
먹었어. <laughs>
에이씨. 이제 돌 넘었는데 점프해가지고
나 설계도 두 개밖에 안 먹었어.
이제 돌 넘었는데 없어졌어.
나도
걔가 체력이 있어서 줄어, 점점.
이게 왜 내릴 때 제자리에서 안 내리고 뒤로 완전히 대박 점프를 하는 거야? 앞으로도 그만큼 점프 안 하더니.
어디 보자.
그래픽이 좀 구리네. 좀 올릴까?
살짝 오른쪽 꺾어. 오른쪽.
어디 가고?
흑산 방향으로 그 빙하지대로 가야지. 10시 방향.
너 먼저 가봐.
잠깐만 지도 좀 한번 봐보고. 오케이. 내가 가는 방향이 맞다.
아, 저기 저 싸움 났어. 싸움 아래. 뭐야?
어, 그러네.
스테고, 알로사우루스 뭐 여러 개 다 싸우네.
다구리인데? 한 마리 두고?
어, 죽었다.
여기, 야, 여기서부터인가 본데?
어, 아니다.
뭐가?
허연색인 거 보니까.
야,
오일, 야, 오일 찾아, 이제. 오일석.
검치호 있는데?
훔치고 가지 마. <laughs> 무서워.
<laughs>
쟤 엄청 날쌔더라고. 와.
오일석이 어떤 걸까? 검은 걸까?
아이어 울프도 떼로 덤벼서 힘들다고 하던데? 걔 떼로 왔어.
어, 다이어울프야.
다구리 많이 나서. 오일석이 어떻게 생긴 걸까?
요걸까? 아, 내리. 어이씨, 어이씨, 막 우스라대겨. 무서워.
육식공룡 3마리 온다. 걔는 뭐야? 알로사우루스다? 30레벨짜리 있는데?
어? 누가 부상을 당해?
야, 그만 구경하고 오일석만 찾아봐. 빨리 캐고.
오일석이 어떻게 생겼는지 아나?
그러니까.
모르지. 동그란 돌멩이 있는, 아, 왜 이러냐 했더니 추웠구나.
아,
못 입어.
체력이 다 6밖에 없는데?
너 죽는 거 아니야? 먹어라, 뭐.
어, 체력, 야, 체력 떨어진다, 진짜.
어, 죽었다.
따뜻한,
사망했어.
아이씨.
어, 뭐야. 뭐야, 또, 웬 또 뱀이야. 독에 또 중독됐다. 또 죽었다, 씨. 에헤.
애마그 뭐 왜 늦었냐.
깜깜해서 주변이 안 보여. 횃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새가 또 공격하네, 나를.
완장하겠네. 아, 마을 일단 돌아가서, 마을로 돌아가서
물에 빠졌는데 뭐 아무것도 안 되네. 인벤토리도 안 나오고 뭐 이래.
방한 옷을 만들어서 와야겠어. 방한 옷은 그렇다 치고, 더운 건 어떻게 해결해?
옷을 계속 갈아입어야지.
벗어, 벗어도 안 되는데.
아, 시트.
아, 마비독이 걸려서 움직이지 못하는구나.
어?
어, 또 죽었어.
또 죽었어. 뱀에 물렸는데 물에 빠졌어. 응? 여기 있는데?
봐봐. 털 가죽이 필요해.
비버집 털었다.
이번 집이야, 털만 그만이지. 털 가죽이 필요해, 털 가죽.